네, 시청 앞 희생자들 아, 추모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서울시청을 출입하면서 오가던 일반 통행길입니다. 이곳에서 예, 급발진이라고 주장하는 사고가 발생한 지 십여일이 지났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이 슬픈 이야기를 어, 이분들에 대한 예, 애도와 또 이분들에게 남기는 동료와 가족들, 많은 이들이 이곳에서 슬픔을 같이 함께 나누며 애도한 그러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누구도 시간이 지나면 기억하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무슨 모습들이 안타까운 생각에 아, 온몸이 지금 땀에 젖었지만 현장 취재 마치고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잠깐 여러분들께 추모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잠깐이라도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저 역시 마찬가지로 추모하는 마음을 가지며 이곳을 찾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느 누구에게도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이 일이 얼마나 아픈 기억으로 우리들 가슴에 남아있을지, 또 안전사고와 급발진에 대한 위험들이 얼만큼 더 소모적으로 희생자를 만들어내야 할 것인지, 예, 마치 아무에게도 일어나지 않은 일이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심정입니다. 이곳에서, 어, 급작스럽게 병고를 당하신 아홉 분의 희생자들, 또, 어, 피해를 입고 아직 치유를 받고 치료를 받고 계시는, 예, 피해자들도 여섯 분도 함께, 예, 깊은 애도와 또 그들의, 그분들의 가족과 유가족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어, 슬픔의 애도를 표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불과 여기서 십오 미터 거리에 바로 북창동 길입니다. 이곳은 많은 이들이 또 오가는 음식점 거리이기도 합니다. 이 아픈 기억과 이 자리에 이 거리를 많은 사람들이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섯뉴스 김승호였습니다.